안녕하세요. 김영수TV의 김영수입니다. 오늘은 태안에 있는 올레정원을 방문하였습니다. 여기 태안 올레정원은 2019년 가을에 KBS 프로그램인 인간극장에서 암을 이겨내고 해바라기를 키우신 심정래 사장님의 이야기가 방송되면서 큰 감동을 주었던 곳입니다. 저는 심 사장님이 방송에 출연하기 전부터 여기를 방문했었는데요. 올해는 유독 해바라기가 더욱 아름답고 예쁘게 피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해바라기 개화 상태는 50%에서 60% 정도고요. 이번 주나 7월 3주차, 7월 4주차까지 여기 오시면 해바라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태안 여행이나 해바라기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여기 올레정원으로 오셔서 해바라기 구경을 한번 하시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작년에 뵙고 올해 또 뵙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또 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laughs> 네, 아, 사장님이 전직 화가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래서 그림을 잘 그리시는 것 같은데, 주변에도 굉장히 많은 그림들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네.
예, 근데 더 많았었는데 많이 나가고.
<laughs> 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해바라기 우산도 예, 직접 그래서 판매를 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 이제 제가 작년에 애기들 데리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네.
근데 햇볕이 따갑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바라기 우산을 크게 이렇게 해가지고 대여를 해드렸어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애기 엄마가 애기 안고 있거나 하면 이제 셋이 이렇게 하라 그랬더니 자꾸 그림을 팔으라고 그래서 올해도 자꾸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제 저건 너무 크고 이렇게 이제 그려봤죠.
아, <laughs> 네네네. 아, 네네네. 네.
그랬더니 그리자마자 또 우리 작가님께서 또 좋다고 오늘 매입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아, 저 만약에 여기 해바라기 구경 오실 것 같으면 해바라기 구경 가시기 전에 이 우산을 혹시라도 구매하실 수 있으면 구매하셔서 그 해바라기 속에 들어가셔서 이 우산 쓰고 사진 찍는 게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laughs> 네.
너무 좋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곳곳에 그냥 해바라기 왔다 갔다 움직이니까 더 좋죠.
네네네. 네네. 네.
예.
아, 그리고 제가 작년에 왔을 때 사장님이 그 외국에서 뭐 이렇게 여기까지 사장님 보러 오셨다는 얘기도 들었었는데 그 얘기 잠시만 좀 <laughs> 해주시겠어요?
네. 네. 네.
네.
아, 작년에 인간극장이 방송이 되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에도 그 인간극장이 그 바로 본방으로 뭐 8시간 후 이런 식으로 나가나 봐요.
아, 네네. 아, 네네네.
이제 그 중에 생각나시는 분 한 분이 그 미국 애틀란타에서 그 이민 가신 지 13년 되셨대요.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열심히 일하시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인간극장을 딱 보는 순간 나는 저기를 가야 되겠다.
네네. 네. 아, 네네.
지금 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버킷리스트를 딱 인생 버킷리스트 1번 딱 하고 가족에게 가겠다고 했대요.
네. 네네. 네네네.
그랬더니 남편분도 반대하고 딸도 반대하고 다 반대하면서 그중에 딸이 그러더래요.
아, 네네.
엄마, 이효리 집 찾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착각하면 안 돼.
<laughs> 네네네.
그래서 나는 이효리 집 가는 것보다 여기를 꼭 가고 싶다.
아, 네네네네네.
그래서 막내딸이 이제 서로 이렇게 소통하는 거 다 배우고 그리고 이제 여기를 오셨어요.
아, 네네네. 네네.
전화가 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비가 막 오는 날인데 태안터미널에 제가 모시러 갔어요.
음, 네네.
그랬더니 큰 배낭을 등에 메시고 비를 쫄딱 맞고 서 계시더라고요.
아, 네네네. 아,
그래서 그분 모시고 와서 아침도 못 먹었대요.
네네네.
그래서 <laughs> 점심 제가 같이 먹고 여기 와서 숙소 또 찾아드리고 며칠 여행하시고 그렇게 하고 가셨어요.
<laughs> 네. 아, 네네. 네네. 아. 옛날에는 저희가 막 이렇게 외국 프로그램 보고, 아, 그래, 우리 저기 한번 가야지.
네.
그렇게 됐어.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반대로 오히려, 예, 그 사장님의 사연을 보고, 예, 사장님 한번 뵙고 싶어서, 네.
그렇죠. 예. 예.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혼자 오신 여자분도 계셨고 온 가족이, 그러니까 할머니가 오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 할머니는 미국 사시는데 한국 사시는 아들이 할머니를 오시게 해서 그 할머니하고 손주하고 같이 온 집이 있었고 또 한 집은 따님이 좀 아프셨나 봐요.
네. 네네. 네네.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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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가지고 또 그 따님 때문에 오면 또 기운 얻으라고 온 가족이 왔고 독일에서도 왔다 가시고 일본에서도 왔다 가시고 일본에 계시는 분하고는 또 저랑 계속 교류하시고 그렇게 됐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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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게 글로벌. <laughs>
<laughs>